시아버지 속옷을 냄새를 맡고 싶고 시아버지 속옷을 만지면 설레고. 야, 이거는 정신병이지. 병이야 이거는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이름이 어떻게 되세요? 네, 우선은 누가 왔다라고 종교적 의식을 하고 좀 봐드릴게요.
네, 네.
너 구워보소서. 천하 대신 할머니, 지하 대신 할머니, 우레주레 벼락 대신 아니시냐? 각국하고 열두 대신 할머니가. 아, 근데 점을 보기 전부터 우리 언니를 보니까 막 스트레스가 나고 짜증이 나고 열딱지가 뻗쳐. 어? 너 어떻게 보면은 정신이 달나라에 가 있니? 너 지금 심적인 불안감이 들고. 근데 이거 하나 물어보자. 팔십오 년생인데 갱년기가 오나?
어,
실은 제가
갱년기 아니지 지금?
어, 갱년기는 아닌데 저 이제 남편이 두 살이 어려요.
응. 응, 응.
그래서 좀 일찍 결혼했어요.
음, 몇 살에?
제가 일찍 결혼했
스무 살에 결혼했어요.
어머!
<laughs>
이 양아치야! 그러면 남편이 열여덟 살에 했어?
네, 그래서 사고가 나는 바람에
아이고. 그래, 애를 가졌구나.
네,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그 시아버님이랑 이제 시어머님이랑 같이 살게 됐는데 이제 시어머님은 이제 좀 몇 년 전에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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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되게
돌아가시고 같이 살다 보니까 자꾸 마음이 좀 심란해지더라고요.
응. 왜 심란해? 그 불쌍하겠지.
어,
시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뭐.
네, 네. 그래서
음.
그러다 보니까
음.
시아버지가 자꾸 남자로 보이기도 하고,
어머?
어,
어, 이게 제가 미친 건 건지 갱년기, <laughs> 정말로 갱년기였으면 좋겠는데
어머, 어머, 어머.
그거
그건 아니고, 아, 제가 지금 얘기하면서도 너무 떨려가지고
아이, 이게 떨릴 일이야!
아, 제가 제가 미쳤나 봐요.
어머머? 왜 이렇게 시아버지를 보고 설레, 너?
아, 그러니까요, 제가
느낌이 어때?
아니 뭐 막 뭐 그냥 한 가지 예를 들자면 뭐 이게 빨래거리가 나오잖아요.
응,
그렇지. 본인이 그러면 집안일을 다 해?
그러면 네, 제가 사,
빨래도 하고?
사장님도 하고 하니까 그러면 이제 좀 모아놨다가 빨기도 하거든요.
응,
응.
어,
그러면 아버님이 이제 그런 거 뭐 속옷을 벗어놓으시거나 이러면 막 그러니까 제가 이게, 이게 진짜 제 입으로 말씀드리기 너무
응.
왜? 속옷을 벗어났는데 왜? 그걸 가지고 싶어?
어 약간 뭐 아, 예, 말씀드려도 돼요?
뭔데?
그냥 자꾸 그냥 냄새도 좀 맡고 싶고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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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제가 미쳤나봐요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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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정신이 아니야. 어머 개 또라이 또라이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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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근데 이게 막 그 남자로 느껴지는 게, 어, 저도 미치겠어요. 같이 사는데.
언니 지금 연기하러 왔니? 연기자니?
아니요.
아니 그럼 연기자가 아니고서 이거 뭔 이상한 소리야.
아, 제가 오죽했으면 도사님 찾아왔어요.
도사님 아니라 도령님이야. 왜 계속 도사라 그래?
아, 도련님 좀 살려주세요. 저 제가 이게 미친 거 아니고서. 근데 이게 하루 이틀 된 게 아니라 제가 오죽했으면 이렇게 제 발을 찾아왔겠냐고요.
아. 그러면 언니 비방을 하나를 가르쳐 줄게. 어? 언니 빤스랑 남편 빤스 있죠?
네.
어?
그냥 있는 빨.
네네, 그냥 입는 팬티.
네네. 네네.
그거를 바느질을 빨간 실로, 바느질 할 줄 알아요?
네.
네, 네, 반.
빨간 실로 팬티를 끝부터 끝까지를 다 꼬매요.
네.
끝에를 다 봉합을 하세요. 하나처럼. 언니네 욕 깔고 자는 밑에다가 삼 일만 두세요.
네네.
삼 일만 색깔 뭐 이런.
네. 상관없어요.
어, 아, 네네.
팬티 색깔 상관없고 삼 일만 두셨다가 그거를 이렇게 개천이든지
네네.
아, 물.
계곡, 네.
네.
계곡이든 바다든
네네.
아, <laughs>
거기다가 흘려보내. 물에다가. 그렇게 해서 비방을 지르면 본인이 남편이 어른스러워 보이고 남편이 좋아도 보일 거야.
네.
시아버지가 따뜻하고 젠틀하고 본인을 아껴주고 이런 것까지는 그래, 아유 남자로 이렇게 느낄 수 있다고 생각을 하자고. 그런데 남편, 남, 이 시아버지 속옷을 냄새를 맡고 싶고 시아버지 속옷을 만지면 설레고, 야 이거는 정신병이지. 병이야 이거는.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? 그 정도는 사이코패스야.
진짜 그럴까요?
그럼! 정신병원 가. 이거는 정신병원. 이상한 소리야 이 언니야. 이거 정신 차려야지. 그래도 네 애들 시아버지야.
알겠습니다.
아, 예.
어머, 이 진짜 언니 연기자 아니야?
아우, 제가, 제가 진짜 티비에서나 보던 거를 제가 이렇게.
아니 티비에도 이런 얘기가 있어? 나 안 봐서 몰라. 있어?
아니, 뭐 티비에 막 이상한 것도 많이 나와서 나도 저도 막 이렇게 아, 뭐 저런 게 다 있나 싶었는데 제가 지금 막상 도령님 말씀 들으니까 저도 티비에 나올 일이네요.
내가 제보하고 싶어. 내가.
살려주세요.
응?
아, 제가 정신 네, 정신 네.
정신 차려, 안 차려? 언니 전화번호랑 이름 생년월일 다 있어 나한테?
네, 네.
언니야, 이제 애들 좋은 학교 가고 좋은 사회생활 하게끔 빌고 살자.
네.
마음 안정 좀 하고.
아, 제가 진짜 어디 가서
응,
그래, 알아. 그 마음은 알아.
네, 말할 데도 없었어.
그래, 그거는 알아. 그거는 진짜 알아.
너무 감사합니다.
응,
아유, 왜 또 울어? 아유, 미쳐 죽어. 왜 울어?
아, 제가 너무너무 속상했거든요, 사실은.
응, 응,
열심히 새 출발해서 살 생각해.
네.
알았지?
제가 조만간에 다시 또 찾아뵐게요.
그래.
응,
아,
무료 점사로 오지 말고 돈 들고 와.
네, 제가 돈 싸지 마시고.
아하하! 브라보! 알겠어요. 이제 가보세요.
아, 네, 너무 감사합니다.
응.
네, 감사해요. 들어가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